자, 하나머티리얼즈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반도체 섹터 중에 얘는 뭐다? 숨은 보석이다. 거의 이렇게 제가 칭하고 있죠. 자, 지금 반도체 업황은 확실히 좀 많이 낮아졌어요. 전방산업이. 맞죠? 근데 하나머티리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1분기 매출이 잘 나오죠. 우선 이제 1분기 매출도 잘 나왔고 23년에 대한 매출액도 한 2천, 한 3천억 가까이 돼요. 3천억 가까이. 근데 영업이익이 얼마냐? 3천억인데 730억 나옵니다. 이상. OPM이 상당히 높아요. 영업이익률이. 이게 뭘 뜻하냐? 마진이 좋다는 거는 그만큼 value를 높게 형성한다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얘들은 유통비율도 작아요. 시총을 거의 한 반토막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뜨고 있는 게 뭐다? SiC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양산 라인을 구축을 완료를 다 한 상황이죠. AI의 트렌드에 지금 반도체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요. 근데 얘는 국내 대표 반도체 소모품 제조업체입니다. 하나머티리얼즈만큼은 우리가 항상 가지고 가야 돼요. 떨어지면 더 사고. SiC가 이 하이브리드 제품이랑 같이 해서 출시를 하는데 글로벌 장비사 이 레퍼런스를 보유했죠. 그러니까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계속. 원래 주가 여기서 놀던 놈들입니다. 그럼 우리도 거의 따라가야겠죠. 실적은 날이 가면 날수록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 성장률이 무려 연간 40% 가까이 돼요. 매해 40%씩 계속 성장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주가도 그만큼 성장해야죠, 여러분들. 맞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의 실적이랑 이때랑 달라요. 이때 당시에는 초반이니까 작년 21년으로 봐야겠네. 2,700억밖에 안 되는데 이제 뭐 23년부터는 이제 뭐 3천억 넘어가니까 지금 24년 같은 경우는 3,400억 정도 나오죠. 영업이익이 1,000억 가까이 나와요. 그럼 이거는 무엇을 뜻하냐 이게. 무엇을 뜻하냐 이거예요. 아니 영업이익이 100억대 나오면은 1,000억대 나오면요. PER이 10배밖에 안 돼요. 동종 피어군이 20배 정도 나오죠. value가. 그럼 지금부터 최소 곱하기 2는 해야 됩니다. 주가가. 거기까지는 올라갈 거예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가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떨어진 분할 매수에서 반복적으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걸 반복을 하다 보면은 하나머티리얼즈로 3개월 뒤에 보세요. 자, 100에서 200% 수익 나옵니다. 반복만 하면은. 이 차트 봐봐요. 얼마나 이뻐요. 단타치기 좋은 차트에 분할 매수만 잘해도 이거 수익만 벌 수 있는 차트인데요, 여러분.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증권사에서도 지금 하나머티리얼즈 생각보다 많이 사고 있어요. 진짜 실제로 보시면은 생각보다 많은 양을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을 볼 게 아니라 이 기관을 봐야 돼요. 이런 이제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많은 주식은 일반적으로 바이오랑 세력 매집주밖에 없죠. 여기에서 찍힌 거는 실질적으로 스몰 캡 같은 경우는 다 세력 그 외국계 창구에서만 거래되면 다 일로 찍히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혼동을 하는 거죠. 특히 연기금 보세요.
연기금은요, 리스크 관리를 정말 빡세게 하는 애들이에요. 얘들은 떨어질 것 같은 주식은 안 삽니다. 연기금들이 잘 사는 주식을 여러분들이 잘 사셔야 돼요, 진짜. 이게 꿀팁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뭐 <laughs> 말씀드리고 다 말씀드렸죠. 아무튼 간에 지금 하나머티리얼즈 같은 경우가 24년에 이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설비 투자 효과 분명히 나올 겁니다. 고객사의 수요 개선되고 그러면 실적 성장 될 거고, 이게 근데 그냥 성장이 아니라 가속화, 성장이 더 빠르다는 얘기예요. 업황 우려가 아무리 난다 하지만은 지금 AI 쪽, GPU 뭐 등등 엔비디아 쪽도 발해서 계속 나오잖아요. 반도체 저점 찍고 올라갑니다. 반도체는 이제 우리가 모든 제품에 있어서 절대 버릴 수 없는 거와 같습니다. 맞죠? 지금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를 버리고 전기차로 갈아타는 그런 시기인데 반도체는 그런 식이요. 반도체는 이거는 버릴 수가 없어요, 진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선택을 하셔야 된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게 아까 분할 매수 전략만 잘 써도 하나머티리얼즈로 3개월이면은 100에서 200% 뽑는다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차트가 오르든 떨어지든 하나머티리얼즈는 이거 분할 매수 한 개만 잘하고 비중 조절만 잘하면은 진짜 매번 수익입니다. 근데 그 비중 조절을 혼자서 못 하시면은 제가 같이 잡아드릴게요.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매매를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하나머티리얼즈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놨습니다. 여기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하나머티리얼즈 비중 조절 같이 저랑 하면서 매매를 해보자 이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 수익이 진짜 나나 안 나나 눈으로 확인해보세요. 이래야지 저도 큰 소리 칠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좀 같이 매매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저는요, 다른 종목은 몰라도 하나머티리얼즈랑 삼성중공업 두 개는요 맨날 매매해요. 이게 답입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해요. 자, 하나. 이 하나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매매하는 시간을 가지시면서 어떻게 하면은 이런 종목을 찾아서 매번 수익을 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좀 배워가세요. 여러분들도 혼자 홀로 서기를 하셔야죠. 자, 그리고 이제 직장 다니시고 사업하시고 뭐 집안일 하시느라 바쁘신 분들 분명히 계세요. 불가피하게 못 들어온 분들. 그런 분들은 그냥 제가 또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한 게 있어요. 제가 하나머티리얼즈 대응 전략 자료집 하나 만들어놨습니다. 제가 여기에 이제 1차, 2차, 3차 목표가 넣어놨고 이제 추가 매수를 어느 시점에서 하면서 비중 조절을 해야지 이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리스크를 낮출 수 있고 매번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있어요, 여러분들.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이제 세력들이 매도하는 시점이 옵니다. 이때는 좀 생각보다 주가가 많이 빠져요. 이때는 웬만하면 매물을 던지고 기다려야 됩니다. 이때만 잘 피하면 되는데 솔직히 이것 때문에라도 여러분들 이 자료 꼭 보셔야 돼요. 카톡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은 이거라도 보세요. 진짜 정말로 여러분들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거는 진짜.
그래서 이 자료는 위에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하나 적은 다음에 뒤에 자료라고 두 글자만 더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하나 자료, 그러면 제가 이 자료지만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그거라도 카톡방 못 들으시면 이거라도 보세요. 진짜 여러분들 계좌가 달라질 거예요, 진짜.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정말로 좀 중요한 얘기를 한 개 해드릴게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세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teacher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teacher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